자, 첫 번째 문장 해석 되게 잘했죠? A distinct emotional trait of human nature is to watch fellow human closely to learn their stories and thereby to judge their character and dependability. 근데 단어 하나를 잘못 조사했지.
Distinct.
Distinctive는 본능적인 게 아니라 독특한 또는 다른. 지금 창민이가 알고 있는 단어는 instinct야, instinct.
본능적인이라 적어주세요. Nice.
됐나요? <laughs> 그래서 봤더니 인간의 본성의 독특한 감정적 특성은 뭐라는 거니? 이 새끼들 다 그 뭐야, 이 새끼 다 스토커란 말이야. 친구들을 관찰하고 그 새끼들의 이야기를 주워 들은 다음에 그 새끼의 성격이나 신뢰성을 판단하는 것이다 이거야. 오케이?
네.
존나 중요한 문장이란 말이지, 주제문이니까. 자, 그다음. And so it has ever been since the Pleistocene. Pleistocene 은 니네가 죽을 때까지 몰라도 되는 단어겠다, 그지?
네. 아, 나와 있어요.
홍적세. 새 이름이 아니에요. 선생님, 홍적세 어떤 생각 이러면 안 되겠죠? 새는 그거죠. 기간. 우리가 주라기, 빙하기 할 때 그 기보다 더 큰 범위든 작든 범위든 둘 중에 하나야. 이렇게. 기간이야, 기간. 그래서 그것이 홍적세 이래로 있어 왔다. 됐나?
네.
네, 뭐지? 선생님이 믿지 않는 친구들, 믿지 않는, 좀 약간 관찰한 다음에 그 사람을 믿지 못하는 유형의 인간이 어떤 유형의 인간이냐면, 야, 내가 있잖아. 내 친구 변호사가 있어. 야, 이 변호사 새끼가 무슨 동에 건물이 3개야. 그리고 뭐 내 친구 중에 의사가 있는데, 야, 이 새끼 차가, 아우, 씨, 한국에 8대밖에 10대밖에 없는 차야. 걔네 아버지는 무슨 총장이고, 나 이런 새끼를 진짜 안 믿어. <laughs> 진짜 도대체 뭐 하는 새끼야, 그거. 아, 뭐 지 얘기를 해야지 왜 <laughs> 남 얘기를 하고 지랄이야. 오케이? 근데 인간은 그런 동물이라고. 오케이? 조금 지능이 좀 딸리면 항상 그런 말을 해. 누가 자신보다 자신의 지인들을 재산으로 생각하는 애들이 있어. 오케이? The first bands classifiable to genus Homo and their descendants were hunter-gatherers. 동사가 이제 얘가지. were가 동사야. 시켜봅니다, 이제. 가자! 너는 오늘 기본 빨로 하는데 안 되면 여기 딱 낙첨되는 거야. 쪼나 go!
첫 번째 유대
심, 종. 아니, 써놓고 시작하려고.
구별할 만한
좋아.
저 사람 그리고 그들의 그 후계자들.
나쁘지 않아.
사냥 수렵 채집인들 이다 이었다.
이었다.
오,
아, 뭐지, 이 새끼? 아니, 뭐, 이렇게. 아, 더 빡치네. 아, 근데 여기서 요 밴드는 군집이라는 뜻이야, 군집. 집단이라는 뜻이야. 그리고 봐봐. 뭘 해석 잘해서 봐줬냐면, 봐라. 명사를 꾸며주는. 자, 노란색으로 한 건 빨간색은 내용상 중요한 거고, 노란색은 해석 테크닉으로 되게 중요한 건데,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는 두 개 이상은 되면 뒤에서 꾸며주잖아, 그지?
네.
얘를 되게 해석, 얘를 잘 봤어, 얘를, 요거를. 얘가 요렇게 꾸며준다는 거로 해석을 했거든. 오케이? Classify, 분류될 수 있는 이라는 뜻이야. 뭐로 분류될 수 있는 첫 번째 집단은 수렵 채집인이었다를 잘 봤다는 거지. 오케이? 이건 사람이 아니고요. 호모는 너예요.
K.
그러니까 호모는 동일하냐는 뜻이야. 그래서 우리가 뭐야? 호모 사피엔스. 우리는 호모 사피엔스지, 그지? 또 호모 이렉티스, 호모 섹슈얼까지.
Sexual.
<laughs> 어쨌든 호모라는 <laughs> 여기는 종류, 속. 니네 종속, 과목, 강문계 배웠어?
네.
배웠냐? 뭔데 그게?
그 중1 때 배웠는데.
아, 배웠어? 이거 분류하는 거지?
네.
생태계 무슨 강, 무슨 문 다 종류를 나타내는 거야. 무슨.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창민이는 고양이과에, 아이고, 창민 <laughs> 어떤 뭐, 우리 종훈이는 개과에 뭐 이렇게 과를 나누잖아, 그지? 호랑이가 무슨 과, 호랑이가 어떤 종류인 줄 알아? 호랑이가?
고양이.
호랑이 고양이과에 고양이 속에 속하는 거야. 그래서 이러한 종류를 나타내는 거야. 호모속과 그들의 후손들로 분류 가능한 첫 번째 집단은 수렵 채집인들이었다. 됐나?
네.
쓸데없는 얘기였고. 근데 여기서 잘 봐봐. 내용상. 자, 내용상 중요한 게 아니라 제 내용 이걸 어떻게 할까? 이건 얘는 너는 파란색으로 해. 여기까지가 주장이었고 또는 주제가 나왔고, 여기에 칼라리 주 아이씨 모르는 새끼 나왔잖아, 그지? 그럼 얘는 뭐라는 거야? 예시가 나왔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새끼가 주제인 거야, 이 새끼가. 오케이? 됐냐? 따라오냐?
네.
Like Kalahari Zoo Hoansi of today, they almost certainly depended on sophisticated cooperative behavior just to survive from one day to the next.
이제 몇 명 남았냐? 우리 창민이 해석했고, 쪼은 했고, 어! 가자, 우혁아!
칼라하리 주나 호안시와 같이 오늘날의 칼라하리 주나 호안시와 같이 그들은 거의 확실히
응. 응. 응.
의존한다.
응.
복잡한 cooperative 협력적인
응. 어.
행동에 의존했다.
의존했다.
사람 day of the next 하루와 그 이후로부터 생존하기 위해서.
좋아! 자, 잘했죠? 몇 가지만 수정하면 될 것 같은데 별 필요 없는 거예요. 칼라리는 사막 이름입니다.
아, 사막이에요?
칼라리 사막에 사는 주호안시 부족처럼, 오케이? 오늘날에 그 새끼들은 거의 확실하게 뭐에 의존했더니 정교한 협력적인 행동에 의존했대. 뭐 하기 위해? 생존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새끼가 요거다 이거지. 오케이?
네.
정교한 협력적인 행동들이 바로 조건이 된 거야. 제. 친구를 관찰하고 그 새끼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그 새끼를 판단하는 것. 그 목적은 생존하기 위한 협력이다. That in turn require exact knowledge of the personal history and accomplishment of each of their groupmates, and equally they needed an empathetic sense of feelings and propensities of others. 가자, 만영아.
<clears throat> 개인의 역사의 지식, 정확한 지식과 그들의 그룹메이트의 각각의 성취감을 요구.
했다. 그리고
그들은 느낌과 성향, 다른 사람의 느낌과 성향에 공감하는
을 성향을 공감하지 말고 성향을 필요로 했다.
공감하는.
자, 다른 건 다 좋은데 끊어읽기가 아직 미흡해요. 동사 베이스로 해석을 하지 않고 해서 봐봐. 뼈다가 적어볼게. 요구했다 이거지? 정확한 지식, 개인의 역사, 그리고 자, 개인의 역사 and에 묶였어요. 그지?
네.
얘 어디에 걸리겠냐? 요 and 어디에 걸렸냐?
Exact knowledge.
<coughs> 이게 1번, 이게 2번이야. 오케이?
네.
그리고 and needed empathetic sense가 1번, propensity가 2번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뭐 한 거야? 요구했대. 뭐를? 또 나오잖아. 정확한 개인의 역사에 대한 지식. 그러니까 관찰하고 듣고 판단하는 거란 말이야. 오케이? 이 새끼랑 이 새끼랑 같은 말 또 나온 거야, 지금. 그리고 또 뭐 한대? 각각의 그룹의 업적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이야기를 듣는 거야. 저 새끼가 옆집에, 옆 동네에서 멧돼지 잡았대, 맨손으로. 야, 그럼 그 새끼 갖다 좀 쓰자. 우리 사냥해야 되는데. 아, 우리 아래 동네에 창민한 새끼가, 아, 모내기를 존나 잘해. 아, 그냥 우리 농촌 농번기 때 한번 부르자. 오케이? 알아야 된다 이거야. 그래서 그때 공감의 느낌, 감정의 공감, 공감적 감각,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성향, 이것을 필요로 했어. 왜 그래서? 아, 옆 동네에 있는 이 새끼 분명히 막 멧돼지로, 맨손으로 멧돼지 때려잡는데, 아, 성격이 아주 포악해가지고 주변에는 이 새끼가 좀 장애가 있는데 인간하고 멧돼지 구별을 못해. 그럼 같이 일하겠냐? 그지? 그런 거 성향 알아야 된다. <laughs> 그래서 이야기를 들어야 된다. 됐나? It gives deep satisfaction. 그것은 뭘 준대야?
만족감.
그래, 존나 깊은 만족감을 줄 거 아니냐. 그지? 내가 뭐라고 했어? 빼기 표시 하라고 했어? 말라고 했어?
하지 마.
하지 마. 그지? 그럼 not just, but also. 그래서 뭐 하는 거야? 그것은 준대. 깊은 만족감을 주는데 to learn and but also to share emotions stirred by the stories told by our companions. 이렇게 묶인단 말이지. 아, 보이냐?
네.
자, 그럼 뭐야? learn, 뭐를 아는 거야? 뭘 배우는 거야? 아, 감정을 배우고. 오케이? 또 뭐 하는 거야? 감정을 공유하는 깊은 만족감을 준다. 뭐에서 발생된? 이야기에 의해서 발생된. 뭐에 의해서 발생된? 이야기에 의해서 발생된. 누구에 의해서 말해진 거야? 동료들에 의해서 말해진. 됐냐?
네.
그러니까 저 빈칸에 뭐가 들어가 있어? 이야기 들어가면 되겠다. 그지?
네.
됐냐?
네.
32번 가겠습니다. 32번.
다 모름. 응? 다 모름.
자, 31번 질문.
없어.
우프, 우프. 아무도 없어? 아, 우리 반 훌륭하죠? 아이, 뭐, 좋아.
나이스.
없어?
나이스.
어디? 없어. 자, 33번. 야, 훌륭하구나. 말도 안 되지만, 오케이, 넘어가겠어.
없는데요.
33번도 없어? 아, 좋아. 훌륭하구만. 재판이구만.
저 39번까지 없어요.